안녕하세요. 꽃바람tv 금손어머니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금손엄니도 잘 보냈습니다. 오늘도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금손엄니 오늘 택배 나가기 전에 오늘도 잠깐 반짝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 세트 십팔 번 할인 이벤트를 했었는데요. 제가 바빠서 선별을 다섯 세트밖에 선별을 못했어요. 그래서 다섯 분께만 주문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죄송했고요. 오늘 금손엄니 어제 다섯 세트 더 준비해놨습니다. 다섯 세트 더 준비해서 오늘도 다섯 분께 선착순으로 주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를 제가 다섯 분만 선착순으로 받다 보니까 전화를 좀 늦게 하신 분들, 순서대로 전화를 받다 보니까 주문 못 하신 분들 죄송하고요. 오늘 다섯 분께 다시 한번 이벤트 하니까요. 오늘 주문하시면 됩니다. 오늘 추가로 다섯 세트 더 선별해 놨습니다. 세트 십팔 번 가격 할인 이벤트 금손엄니 잠깐 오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아이 아페트론. 아페트론은 한 포트 오천 원이고요. 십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노지 월동 아주 잘 되고 제법 얼큰이로 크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자구를 많이 달 때는 축소, 어미모가 축소가 되니까 얼굴이 좀 작아지기도 하지만 이제 봄철에 자구를 떼어주시면 다시 얼큰이로 키울 수가 있겠습니다. 아페트론 지금 가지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또 봄철에는 또 빨갛게 또 물이 들기도 합니다. 환경에 따라서, 계절에 따라서 어디서 어떻게 키우냐, 노숙으로 키우냐, 하우스에서 키우냐 따라서 아이들 모습과 색깔은 바뀌니까요. 이름표를 잘 부착하시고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페트론 한 포트에 오천 원이고요. 벨벳, 벨벳 바위솔도 한 포트 오천 원, 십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이 아이는 작년 겨울에도 월동했던 아이들인데 아주 잘 커주고 있습니다. 벨벳 바위솔 지금 보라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한 포트에 오천 원이고요. 다크팁, 다크팁은 한 포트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봄에 자구를 달 예정이고요. 다크팁도 색감이 아주 예쁘게 나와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이제 하우스에서 나온 지가 어, 많이 안 돼서 물이 좀 덜 들었네요. 한 포트 오천 원입니다. 다크팁 바위솔. 그리고 피그니즈, 피그니즈 바위솔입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한 포트에 육천 원입니다. 피그니즈 바위솔, 보르도 와인이라고도 합니다. 피그니즈 한 포트에 육천 원이고요. 용궁루즈, 용궁루즈는 한 포트 사천 원, 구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찬 아이로 선별해놨습니다. 지금 현재는 약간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냥 누즈하고 용궁 누즈하고 다릅니다. 어, 일부 매장에서는 또 용궁 루즈를 누주 바위솔로 판매하는 곳도 있으니까요. 이름표를 잘 확인하시고 아이들 얼굴을 확인하시고 아, 상품을 구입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는 용궁 루즈 바위솔이었습니다. 한 포트 사천 원이고요. 이 아이는 누주 바위솔, 이 아이가 누주 바위솔입니다. 이 아이도 제법 얼큰이로 크는데요. 색감 아주 예쁘게 나와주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루즈 바위솔 한 포트 만 원이고요. 십 센티미터에 꽉 차있는 아이로 선별해놨습니다. 노숙은 한 한 달 이상 이렇게 단련시킨 아이가 되겠습니다. 홍빌, 홍빌 바위솔은 사천 원, 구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소형종입니다. 이 아이도 꽃자주색으로 물이 드는데 아주 귀여운 매력을 가진 아이가 되겠습니다. 하트과입니다. 홍빌 사천 원이고요. 루브라레이, 루브라레이는 한 포트 팔천 원입니다. 지금 얼큰이로 선별해놨습니다. 루브라레이 아주 짱짱하고 노숙 잘 되고 있습니다. 루브라레이 한 포트 팔천 원입니다. 비루, 비루 바위솔, 눈바위솔하고 비스무리합니다. 네, 잎장이 조금 더 가냘프게 크면서 색감 오렌지색으로 물이 드는 아주 예쁜 아이가 되겠습니다. 비루 바위솔 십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한 포트에 육천 원입니다. 비루 바위솔이고요. 이 아이는 화성, 화성 바위솔. 이 아이도 노숙한 지 한 달 이상 되다 보니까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네, 하엽은 지금 떼내주지 마시고요. 봄철에 식재하실 때 그때 떼내주시면 좋습니다. 굳이 겨울철에는 하엽을 바로바로 떼어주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겨울철에는 하엽도 아이들 보호막이 되어, 되어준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내에서 뭐 이쁘게 키우려고 깔끔하게 해주고 싶으신 분들은 해주셔도 되지만 노숙으로 키우시는 분들은 하엽을 겨울철에는 제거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화성바위솔 한 포트에 만 원이고요. 다음은 큰 팝창, 큰 팝창 바위솔 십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한 포트에 육천 원이고요. 자구는 삼, 사 도 정도 달린 아이로 선별해놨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한 삼 주 정도 노숙 시작한 것 같습니다. 큰 팝창, 봄에는 어, 꽃분홍색으로 이쁘게 화사하게 불이 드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큰 팝창은 한 포트에 육천 원이고요. 서경호랑이, 서경호랑이 바위솔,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차있는 아이로 선별했고요. 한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지금 물이 덜 들었는데요. 한 이, 삼월 달 되면은 색감 아주 기가 막힌 아이가 되겠습니다. 서경호랑이 한 포트에 오천 원이고요. 다음은 장미피핀, 장미피핀 바위솔입니다. 장미피핀도 여러 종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이가 되겠습니다. 자구 뺑 둘러져 있는 아이로 선별해놨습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한 포트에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마모레이튬 보라빛으로 물이 느는 아주 예쁜 아이가 되겠습니다. 마모레이튬 자구는 오 두 이상 달린 걸로 선별해 놨고요. 노숙 잘 되고 있습니다. 한 포트에 만 원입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요런 아이들은 이제 십오 센티미터에 분갈이를 해 놓으시면 봄철에 대품을 만들 수 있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마모레이튬 한 포트에 만 원이고요. 부엉이 바위솔, 부엉이는 한 포트 삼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어, 노숙한 지는 뭐 한 달 이상 됐지만 이 아이는 묵은 아이가 되겠습니다. 부엉이 색감 예쁘게 나와주고 있고요. 동글동글하니 아주 귀엽습니다. 한 포트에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열다섯 종 세트입니다. 열다섯 종 세트에 구만 삼천 원이 나오네요. 네, 이만 삼천 원 할인 들어가고 칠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구만 삼천 원 나오는데요. 이만 삼천 원 할인 들어가고요. 칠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선착순 다섯 분께 오늘 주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말에 주문하지 못하신 분들 오늘 주문하시면 됩니다. 선착순 다섯 분입니다. 금손엄니 이벤트 행사는 겨울에도 쭉 계속됩니다. 근데 언제가 될지는 금손엄니도 몰라요. 내일이 될 수도 있고 일주일 후가 될 수도 있고, 일하다가 이쁜 아이들 눈에 띄면은 즉흥적으로 선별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주문을 하실 때는 세트 십팔 번 할인 이벤트라고 말씀을 해주시고요. 주소와 성함을 문자로 남겨주세요. 어, 주문하는 순서대로 주문 받도록 하겠고요. 어, 겨울철 물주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까지는 영상권 날씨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한낮에 물을 주시면 더 좋습니다. 날씨가 추운 관계로 아침 시간에는 아이들이 꽁꽁 얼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리를 받고 있는 어, 경우도 많고, 그런데 아침 시간에 물을 주게 되면 어, 냉동으로 얼어, 꽁꽁 얼어있는 상태에서 물을 주게 되면 얼음물을 먹게 됩니다. 그러면 춥지 않겠어요, 이 아이들도. 그러니까요, 아침 시간에는 조금 피하시고요. 한낮에 영상권이라면은 물을 한 번씩 주세요. 이제 일월부터는 거의 다 낮, 어, 낮과 밤이 다 영하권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일월부터는 물 주기가 좀 힘드니까요. 십이월 중에는 영상권으로 온도가 낮 시간에 온도가 올라갈 때, 그리고 저녁 시간은 한 일, 이 도 정도 떨어질 때, 그럴 때는 낮 시간에 물을 좀 주시면 좋습니다. 노숙하시는 분들 물을 얼어 죽을까봐 아예 안 주시면 애기들 말라 죽습니다. 물을 한 번씩 그래도 주셔야 아이들이 겨울을 버틴답니다. 눈이나 비가 오는 지역에서는 따로 안 주셔도 돼요. 근데 뭐 일주일 넘게 뭐 보름 이상 눈도 안 오고 비가 안 온다면 낮 시간에 물을 좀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하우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아침 시간에 주셔도 돼요. 아침에도 하우스는 그렇게 많이 꽁꽁 얼질 않습니다. 빨리 해동도 되고.
그런데 밖에서 그냥 비가림만 하시고 키우시거나 완전 노숙으로 키우시는 분들은 영상권 날씨일 때 가능하면 한낮에 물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햇볕도 뜨겁고 그러기 때문에 낮 때 물을 주셔야 애들이 물이 빨리 흡수도 되고 빨리 말라버려야 저녁에 온도 다운될 때 그 날씨, 그 기온 날씨를 빨리 아이들이 적응을 할 수가 있답니다. 어, 그리고 금손엄니가 이렇게 도움이 되라고 이렇게 설명드리기는 하지만 금손엄니가 얘기하는 게 백 퍼센트 맞다고는 말씀 못 드립니다. 왜냐하면 농가마다 다 다른 방식으로 키우고 있고요. 키우는 지역마다 온습도가 다르기 때문에 금손엄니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고 한다고 해서 참고하셔야 되는 부분이지 백 퍼센트 다 맞다고는 말씀 못 드립니다. 조금이라도 도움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아마 제가 설명하는 부분들이 농가마다 다 틀리게 설명을 해, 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키우는 방식이 달라서 그런 거니까 지역마다 아이들을 어떻게 어, 어느 환경에서 날씨가 따뜻한지 추운지, 하우스에서 키우는지 노숙해서 키우는지, 아니면 비가림도 비닐하우스로 비가림을 했는지, 아니면 햇볕이 차단되는 비가림을 했는지, 그런 거에 따라서도 다 물주기가 다릅니다. 그거는 본인 스스로가 실험을 해보셔야 돼요. 금손엄니가 이렇게 하라고서 저렇게 하라고서 그 말만 듣지 마시고요. 일단은 그 지역에 맞게 물주기도 실험을 해보시면서 직접 몸으로 느껴보시고 아이들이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그런 거를 경험을 해보시고 아이들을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유튜브 방송 보시다 보면은 이렇게도 하라고 저렇게도 하라고 헷갈릴 때가 많을 겁니다. 근데 이제 금손엄니가 설명하는 거는 금손엄니 스타일이고 또 다른 데서는 또 다르게 설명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분 부분 다 지역에 맞게 그 포인트 포인트를 참고하셔서 키우시는 거예요. 어떤 누구의 말도 정확한 정답은 없습니다. 바위솔 키우는 데는 물론 뭐 삼십 년을 키웠던 십 년을 키웠던 오 년을 키웠던 키우는 사람마다 다 설명이 다를 겁니다. 왜냐하면 직접 키우는 방식과 키우는 지역이나 키우는 뭐 하우스인지 뭐 일중 하우스인지 이중 하우스인지 그런 건이 다 틀, 조건이 틀리기 때문에 설명이 다 다를 거예요. 금손엄니가 설명하는 거는 일중 하우스에서 키우는 아이들에 대한 설명과 노숙해서 키우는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추운 지역은 물 조절을 또 잘 하셔야 됩니다. 많이 추운 지역은 조절을 잘 하시고요. 따뜻한 지역은 지금도 물을 한 번씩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금손엄니 항상 조금이라도 도움되라고 설명드리는데요. 백 퍼센트는 다 맞다고 말씀 못 드립니다. 그 지역에 따라서 온습도에 따라서 어디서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점이 있으니까요. 그 부분 부분은 잘 참고하셔서 아이들 키우시기 바랍니다. 금손엄니 오늘도 조금이라도 설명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금손엄니 다음 시간에 또 이쁜 아이들 선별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조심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꽃바람티비의 금손엄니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보실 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안녕히 계세요.